여러분 반갑습니다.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그로서리 Joe입니다. 저는 캐나다 서부에 위치한 에드먼튼에서 살고 있으며 작은 마을의 그로서리 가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가게까지는 자동차로 약 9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럼 가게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IT 분야에서 일하다가 9년 전 50대 초반에 이민 와서 어느덧 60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주로 주유소, 편의점, 그로서리 가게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나이에 대한 편견이 없는 캐나다에서 소박하게 살아가는 이민자 일상을 가감없이 보여드리고자 함입니다. 잠시 후면은 가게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아주 작고 아담한 시골 마을입니다. 겨울철이라 사방이 온통 흰색이네요. 뭐 나름대로 운치는 있습니다. 이 마을은 인구는 한 300여 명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마을이지만 가게는 저희가 유일한 마을에 하나밖에 없는 가게입니다. 그래서 주민은 물론이고 주변에 있는 그 많은 농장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그 인디안 리저브도 있어서 나름대로 좀 바쁜 가게입니다. 말씀드리는 사이에 우측에 차일드 케어가 지나갔고요. 좌측으로 또 뭐 교회도 지나가고 뭐 작지만 있을 것은 다 있는 마을입니다. 네, 지금 좌측에 교회가 보이네요. 뭐 나머지 것들은 다 전부 그 집들입니다. 주로 그 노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은퇴하신 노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마을입니다. 삼거리가 왔고요. 좌측으로는 호텔인데 뭐 지금은 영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또 유일한 작은 또 레스토랑이 하나가 있고 좌측으로 저희 가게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저희 일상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